그쪽으로 가셨으니 별아 별아 너 있는 곳 우린 좀 찾아다오. 별아 별아 떠나가시.
안녕하세요. 박서진 가수를 사랑하는 닻별과 은하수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의 행사 일정과 방송 스케줄이 많고 많은 가운데 팬카페 정모 대신 닻별 한마음 체육대회를 지난 시월 칠일 금산 종합운동장에서 닻별 이천 명이 모인 가운데 성대히 거행되었습니다. 이날 체육대회는 청팀과 홍팀으로 나뉘어 박서진 가수팀과 박선영 이사팀으로 나뉘어 아주 재미있게 멋진 체육대회였다고 합니다. 언제나 무엇이든 그렇듯이 또다시 가수와 팬들이 함께하는 체육대회는 가요계 최초로 팬카페 선두주자 닻별이 또다시 해냈습니다. 체육대회를 개최한 것은 이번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박서진 가수의 팬카페 닻별과 함께한 체육대회가 가요계 사상 최초로 또다시 가수와 팬이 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팬덤의 관광버스로 구름관중을 몰고 다닌 것도 닻별이 최초로 해냈지만 이제는 또다시 체육대회가 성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체육대회는 대단했습니다. 제가 영상으로 담지는 못했지만 영상을 올려주신 여러분들의 영상을 시청하면서 정말 대단하다는 말밖에는 할 말이 없습니다. 체육대회가 끝이 나고 박서진 가수의 공연이 시작되었는데요. 노란색으로 단장한 이천 명의 닻별들이 모인 자리에서 박서진 가수는 지나야를 시작으로 팬들의 신청곡으로 먹물 같은 사랑이 이어지고 아이라에까지 연하의 남자 그대의 빈자리, 님이시여 등을 부르며 멋진 무대를 만들어주고 내년에는 더욱더 잘할 수 있기를 바란다며 마지막으로 추첨을 통해서 경품이 아니라 상품권으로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닻별이 운동장을 빙둘러서 있고 박서진 가수가 하이파이브를 이천 명 모두 한 분 한 분 하이파이브를 했다는데요. 이 또한 엄청난 일입니다. 지난번 노래자랑에서 타고 온 관광버스 수십 대에 하나도 빠짐없이 오르내리며 인사를 했었는데 이번엔 이천 명의 닻별과 하이파이브까지 이번 체육대회 참가하신 닻별님들 모두 소원풀이 하셨습니다. 온종일 운동장에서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 뛰고 뛰고 또 뛰며 즐거운 시간에 하이파이브까지 하셨으니 몇 년은 모두 젊어지셨을 것 같습니다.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내년에는 더 많은 팬분들과 함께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항상 박서진 가수와 닻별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올려진 영상의 자료는 네이버 블로그 좋은님 토닥토닥 집밥에서 가져온 영상입니다. 좋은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앵콜. 근데 그거 아세요? 지금 메들리 들려드린 게 마지막 곡이었다. 아유, 바친다. 아유, 감사합니다. 떠나요, 니마? 니마 떠 못 잊을 니마 니마 조심해서 내려가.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마지막 곡도 신나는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다고 제가 앵콜 하니까 여러분들은 매주 목요일 밤 열 시 티비조선 미스터로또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호랑나비 한 마리가 한 마리가 배 앉았는데 도대체 이 사람도 즐거친 일이 하나 없네. 하루 이틀 기다려도 도대체 사람 없네. 이거 참 속상해 속상해 못살겠네. 호랑나비야 날아봐 하늘 높이 날아봐. 호랑나비야 날아봐 구름 위로 숨어봐. 하루 이틀 기다려도 도대체 사람 없네. 이거 참 속상해 속상해 못살겠네. 호랑나비야 날아봐 하늘 높이 날아와 호랑나비야 날아와 구름 위로 숨어봐 숨어봐. 감사합니다.
아이, 아, 오케이, 잠깐만요. 네.
앵콜. 근데 그거 아세요? 지금 메들리 들려드린 게 마지막 곡이었다. 아유, 다친다. 아유, 감사합니다. 떠나는 니마? 니마 떠 본니질 니마 니마 조심해서 내려가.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마지막 곡도 신나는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다고 제가 앵콜 하니까 여러분들은 매주 목요일 밤 열 시 티비조선 미스터로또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호랑나비 한 마리가 앉았는데 도대체 이 사람도 즐거친 일이 하나 없네. 하루 이틀 기다려도 도대체 사람 없네. 이거 참 속상해 속상해 못 살겠네. 호랑나비야 날아와 하늘 높이 날아와 호랑나비야 날아와 구름 위로 숨어봐.
하루 기다려도 도대체 상관없네. 이거 참 속상해 속상해 못살겠네. 호랑나비야 날아와 하늘 높이 날아와 호랑나비야 날아와 구름 위로 숨어봐 숨어봐. 감사합니다.
아이, 아, 아, 잠깐만요. 네.